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이제 금방 오면 문정부
떡 먹어라.
소주만.
영진아. 아, 영진아 떡이 떴다.
아이고, 영진이 이게 제일 좋네.
아이, 술을 못 먹어.
많이 먹어라. 요새는 집에서 마늘 했는데 배추도 구졸락하면 맞아 죽어요.
맞아 죽어요.
그러게.
맞아 죽어.
기름이 떨어진다.
야, 배추 좀 빨리.
어, 이것 좀 봐.
맨발로 올라가면 되지, 이러래. 각자 해결 이래놓게. 그 밑에 바로, 어이? 그만 맨발로 올라가면 되지, 이러래.
그거 물거나 하고 날라갈 때가 좀. 못 구요. 난 이거 안 바꿔서 일안 해요.
이거만 넣을까? 도마가 있으면 내가 좀 그런 거를 다시
여기도 한번 쳐다보고.
요, 요, 요 친구 잘하네.
어, 잘하네, 명수가.
어머.
나는 자연 맛이다, 야.
원액이, 원액이. 원액이래요. 어. 이거 먹을 사람. 원액이래요.
아, 딱 죽인다, 야, 먹어봐. 부침개는 좋은 게 단점이 식어도 맛있다는 거. 그것도 맛있어. 아이고, 없으면 먹어야 준비야. 겨울에 이거 구멍 사고 어디 있노? 맞아, 맞아.
반스에 반스, 반스. 반스.
아이고, 회장님 축하합니다.
그래, 그래, 그래.
나가는데.
잠깐만, 잠깐만.
누구밖에 없어.
네가 보라니까.
자, 여자, 여자, 야!
아,
정순아 여기 있다.
브라보. 자, 대식아. 대식아. 대식아.
대식이요 없다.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한 번, 한 번.
어, 어, 아이고야.
엄마 불러놓고 왜 그래?
자, 선배야.
작년, 작년 내가 안
대식아.
건배 한 번. 건배 한 번 해.
그러니까.
아, 지금 영화 한
올라 올라 회장, 신임 회장 안 볼래?
돼지 불갈비를
이십삼 인분을 먹더라. 와. 어? 뭐, 뭐를?
아니, 직원들을.
어.
에서 책임졌던 게 얼마인지.
그런데 그전에는 우리가 저 이, 이정순 전 회장님이 할 때는 지원을 엄청 많이 했어요. 많이 할 때는 뭐 어, 이삼백만 원도 하고 그랬거든.
아, 처음에 체육대회 할 때는.
그렇지.
처음에는 그랬는데, 그 다음에 계속.
응. 그 다음에 작년 송년회 할 때는 내가 백삼십만 원 줬어요. 아. 그래, 백삼십만 원 주고 나니까 조금 적더라고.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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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야, 위야? 나도 전화문 밑에야, 위야? 한 살 작은 한 살 작은. 아이고, 대단해. 난 내가 건강해. 일 년 어? 왜 무거워? 얘는 원래 어. 그래. 나 안 그래. 아. 나 진짜 안 그래. 근데
이거 막 그래.
야,
내일 올라가면서는 영진이 상 시키거든.
준비가 그래도
막 내놓으라 해.
그러니까 한잔 같이 한잔 하자.
뭐 성진한 그런 능력이 많이 때문에 그 올라가서 바로 추민받아.
올라가 그래, 나도 많이 먹는데 그래, 좋아, 하여튼 좋아. 준비가 주니까 먹는다. 오케이.
까지 팔만 동이야.
좋아.
동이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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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고.
근데 안 됐다 갔다가 이제 와서 전화가 왔어. 바람에 공지가 됐어.
그래.
너무 잘했어.
그래, 맞아.
근데 지난주 고만에 나오고 그거 나오는데.
알았어, 알았어. 괜찮아, 괜찮아.
검단에서 많이
어, 알았어, 괜찮아.
우리가 여덟 집 옆에 그 꿀방도 하나 있었잖아. 난로 만들고 이러는. 그 집 아들 누구지? 우리 일 년 선배.
요즘 얘기하는 거 아니야. 남자.
친구는 좋다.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 소중하지.
아이고, 못 바뀌네.
아니었는데 어쩌다가 헤어지는 이유가 됐소. 내게 무슨 마음에 있는 것처럼 느낄 만큼 알 수 없는 사랑이 되어 그대 이별의 마음과 한숨 속에 묻힌 사연 지워보려 해도 떠나버린 당신과 붙잡을 수 없네. 오늘도 가보니 다시 이 가슴에 분노만
오랜만에 하니까 힘들지? 맞다. 다리가 박자를 잘 맞추고 먹어. 먹어. 목말라 죽어. 뭐야? 밑에 안 웃어줘, 막. 뒤에 만.
그 우리 복면은 다
정말 딴 놈들은 딴 놈은 주고 우리는 안 줬냐?
아예 주는 거를
아, 내가 내가 주고를 내가 나 이거 줬더니 안 오네 얘.
이런 괘씸한 일이냐?
다시 올 줄 알았더니 안 오네.
아니, 중을 누가 줘?
아니,
중을, 중을 누가 줘?
아니, 중을 누가 줘? 결단 내야지. 결단 내야지.
네가 줘.
없으면 먹지 마.
선생님이 만 원 안 해주고. 아까, 아까 중기가, 어, 중기가 육 학년, 육 학년 삼 반에 공부 잘하는 아들 몇 명 되더라고. 그, 거기에 종순이도 끼어.
종수는 갖고 와.
여, 여,
안 먹어, 얼른. 야.
여기 저거
맨날 복장, 복장은 맨날 복장만 두드리다가 이제 이제 왔어?
잠자는 시간이 끝나가지고 그만한다고 말해.
라면이라도.
아, 찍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엄마 폰속 같지?
아우, 좋아. 아니, 근데 참 좋아.
그래.
어, 아유, 좋네.
찍어주세요. 오빠야.
차가 있어가지고 전화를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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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한테 한 장 받아달라 했잖아. 그래, 배경으로 해갖고, 어양아. 빨리 모이. 어디, 어디, 꼴리는 대로. 앉아, 앉아, 꼴리는 대로, 꼴리는 대로.